아우, 어, 야, 힘들다. 계단으로 야, 왜 이렇게 힘드냐? 야, 여기 되게 좋다. 완전 넓어 보이는데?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일일 체험하러 오신 분 맞죠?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기다렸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저희 군자비스 청소년 주민자치위원회거든요. 한번 같이 어떤 활동인지 알아볼까요?
아, 네. 네, 좋아요. 아, 갑시다. 우리 지금 누구 만나러 가?
아, 지금 군자비스 기획분과 만나러 가요.
기획본가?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일일 체험하러 왔는데 기획분과라고.
어, 어, 네, 맞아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저희가 이제 기획분과에서 이제 청소년들에게 나눠줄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었거든요.
네. 네.
그래갖고 이게 만든 게 몇 가지가, 몇 개가 있는지 수량을 세고 있었어요.
아, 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네네네네.
아, 저희 가지고, 예쁘네.
어? 그쵸? 아, 근데 저희도 이거 만들면서, 만들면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뭐 가지고 싶고 그러더라고요.
예쁘네. 네. 아.
근데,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네. 예쁘시네. 아,
아, 그리고 기획분과 원래 이런 거 만드는 거예요?
아, 원래 이런 거 만드는 거 그런 공장 같은 건 아니고요.
아, 네.
네. 저는 약간 이제 청소년들에게 약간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아, 안 하고 다닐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거.
아니에요. 이게 요새 코로나 시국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마스크 스트랩을 이렇게 좀 쓰면 좀 좋지 않을까 해서 마스크 잘 잃어버릴 수 있잖아요.
아, 아, 그죠, 그죠.
애기들이 놀면서.
그, 그쵸, 그쵸.
그래서 한번 마스크 스트랩을 만드는 걸 해봤습니다.
혹시 누구세요?
저는 이제 군자비스의 기획분과 장입니다.
아, 분과장이셨구나.
네. 네.
어때요? 분과장 잘해줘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잘해줍니다.
네.
네, 저희가 이거 수량을 세워왔기 때문에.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인터뷰하겠습니다. 네.
아, 어, 네. 아, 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잘 만든다. 어, 예뻐. 야, 우리 들어가면 만들면 안 되냐?
괜찮, 괜찮은데?
어, 예뻐.
어,
혹시 군자비스? 군자비스세요?
네.
어떤 분과세요?
홍보분과요.
어! 우리 만나려고 했던 데였잖아. 어, 혹시 홍보분과 지금 만날 수 있어요?
어.
네.
어, 어디로 가야 돼요?
저, 저, 줄 서 있습니다.
아, 네. 아, 휴게실도 있구나, 여기. 여기 되게 좋다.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홍보분과라고 인터뷰 할 수 있나요?
네.
네. 네, 홍보분과장 계세요?
여기 계세요.
아, 혹시 여기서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저희 지금 홍보할 영상을 편집하고 있었어요.
어, 왜, 왜 편집하고 있었어요?
아, 군자동을 홍보하기 위해 저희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아,
네, 맞아요.
아, 홍보부는 주로 막 영상 편집하고 그런 거예요?
아니요, 저희는 군자동을 알리기 위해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데, 뭐, 불편한 시설들을 고치거나 저희가 나서서 의견들을 받거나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나 영상 편집을 뭘, 못하면 어떡해요? 근데 여기 홍보부가 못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영상 편집은 저희가
아, 네, 알겠습니다. 영상 편집 못해도 된답니다. 네, 감, 인터뷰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이제 뭐야? 끝난 거야? 저기 기획본가 분들이 뭐 저기 계시는데 저희 혹시 이제 뭐해, 뭐 하세요?
저희 화장실 가요.
아니, 뭔가 활동 같은 거 없어요?
아, 군자비스요?
군자비스?
저희 뭐지? 지금 방학대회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가 지금 쉬는 시간이어서 아직은 쉬는 시간이고 이따가 또 방학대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 네. 저도 같이 해도 돼요?
어, 네! 그럼, 그럼, 자, 자,
오! 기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군자비스 부위원장 이다연이에요. 저희가 이제 기관에 있는 선생님분들을 이제 소개하러 갈 건데요.
네.
여기 군자비스 친구들이랑 우리 일, 이 체험하러 온 우리 하나랑 한번 가볼까요?
네. 네. 네, 갑시다.
갑시다!
네, 갑시다. Go, go, go for it! 선생님들 어때요?
아니, 선생님들 정말 너무너무 다 착하시고요. 자, 이 청소년들이 생각하는 이 마음씨 누구보다 넓습니다.
아, 너무 기대가 돼요, 지금.
기대해도 좋습니다, 정말.
아, 네, 알겠습니다.
이 전 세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최고의 선생님들만 모신 곳이에요.
<laughs> 네.
네.
아하. 아, 여기 사무실.
아, 네, 여기 사무실에 들어가 볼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근데 두 분밖에 안 계세요, 원래?
네, 오늘은 두 분밖에 없어요. 다 활동 가셔가지고.
아. 굉장히 미모가 뛰어나시네요, 선생님들이.
네, 저희 우리 미모 좋거든요.
아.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최고의 선생님이랑 모신 곳입니다.
네.
네, 저 제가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군자동 청소년 주민자치위원회 군자비스와 청소년 운영위원회 라온재단 담당하고 있는 신유진이라고 합니다.
아, 저 소개하면 되죠? 네, 반갑습니다. 저는 청소년 동아리 담당하고 있는 네, 군자동 청소년문화센터 신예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도 우리 예라 선생님과 동아리 같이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같이 하지 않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소개 한 번씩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군자동 주민자치위원회도 하고 있고 예술동아리 프리 드로잉도 하고 있는 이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군자비스 일 일 체험원 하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군자비스의 기획분과장 안유미이고 환경동아리 얼스 및 얼스도 하고 있는 안유미입니다.
저는 군자비스의 홍보부로 활동하고 있는 온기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군자비스의 홍보분과장 임윤희입니다.
어, 저는 기획분과 전찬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군자비스 기획분과 이혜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홍보분과 윤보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기획부 남희주라고 합니다.
어, 저는 기획분과에 소속돼 있고 동아리 프리드로잉의 최지연입니다.
저는 홍보분과 박마린입니다.
저는 기획분과 박정민입니다.
저희 카메라맨이거든요.
저는 홍보분과 이하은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관 지나다니면서 예라쌤 말고도 우리 소리 선생님과 공쌤 계시니까 인사하면서 같이 지나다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야, 진짜 다음 왜 이렇게 재밌냐? 아, 주민자치 할래 우리? 할까?
아, 아 좀, 아, 아, 땡긴데.
아, 좀, 좀 땡기지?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단합대회 끝났는데 아직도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 회의 때문에 아직.
아, 회의를 많이 하시나 봐요.
네, 저희 한 달에 몇 번씩 계속 회의하고 다음 달 일정도 잡아야 해서 계속 회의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회의하면 무슨 내용을 정해요?
저희 다음 달 진행 내용이랑 이번 달에 했던 활동들 어떻게 공유하면 좋을지 그런 내용들 회의로 정하고 있었어요.
아, 그럼 약간 군자비스 들어오려면 좀, 좀 약간 똑똑하고 좀 이렇게 해야 들어올 수 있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래도?
네.
저희는 모든 청소년들에게 열려있는 공간이고, 사실 군자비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군자동을 위한 하나의 일꾼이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려는 마음만 있으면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저도 받아주시는 건가요?
어, 들어오세요.
아, 너무 유쾌하시네요. 아, 그럼 혹시 직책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군자비스 군자동 청소년 자치위원회 위원장입니다.
아이고, 위원장님.
네.
어머, 어머, 네, 네네네. 아까 전에 기획분과랑 홍보분과랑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던데 약간 나누는 기준 같은 게 있어요?
어떻게 보면 기획분과는 몸으로 움직이고 홍보분과는 뒤에서 서포트를 해주는.
아, 그렇군요.
네.
이 친구도 마스크 스트랩 열심히 만들고 계시더라, 몸으로.
맞아요.
열심히 실천하는 거죠.
아, 아, 오늘 일일 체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정말 군자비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군자동 청소년 문화센터의 군자비스를 알아봤는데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안녕!